뭐 회사에 나와봤더니 뭐 서로 앞다투어서 나 어떤 스마트폰 샀어 이러면서 자랑들 하십니다.
<laughs> 아, 네.
이렇게 남성분들 모이면은 주머니에서 꺼내가지고 넌 이거 샀어?
맞아요. 어.
난 이거 샀는데 보면은요 깍두기 폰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laughs> 네모난. <laughs>
큼지막하고 왠지 엣지 있다고 하지만 왠지 손필 것 같이 좀 각져 있고 그런 거 쓰지 마시고요.
네. 맞아요. 네.
이쁜 거. 하지만 화면은 큼지막한 스타일리시한 모토글램 사용해보세요.
네, 특히나 블랙 선택하신다면 남성분들 그 멋을 그 뭐지, 수트랑 같이 입었을 때 더 배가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제 연말 모임도 다가오잖아요. 호재 씨 말씀하셨던 것처럼 연말 모임 가서 다 너 스마트폰 못 쓰냐? 다 이런 얘기 할 텐데 정말 막 떼끼고 고장나고 그런 일반폰 꺼내신다면 아마 좀 민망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오늘 선택하시는 남성분들이 그래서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어느 설문조사를 봤더니 직장인들은 한 42%가 벌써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대요.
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런 경쟁력이랄까 업무 처리 능력에서도 약간 손해보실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오늘 빠르게 선택하세요. 오늘 조건도 좋을 뿐만 아니라 거기다가 사용하기 너무나 쉽게 돼 있더라고요.
그뿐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정말 필요한 어플리케이션들이 기본으로 깔려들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하게 안드로이드 마켓이라든가 뭐 T스토어에서 마음껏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회사 업무뿐 아니라 가족끼리 나들이 나가는데요.
맞아요.
스마트폰 하나 있으면 가장으로서 어깨가 들썩해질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왜? 어디 나들이를 놀러를 가요. 그런데 길 막히는데 어디
아, 네.
막히는 길로만 왜 찾아가냐 하면서 옆에서 와이프가 막 뭐라고 그럽니다.
싸우죠, 이제. <laughs> 네.
스마트폰 딱 꺼내서요. 길 막히는 거 확인해 보세요.
네.
그리고요. 많고 많은 스마트폰들 중에서 어떤 거를 선택을 할까? 모토글램으로 선택을 해야 하는 이유는요. 스마트폰도 보급기, 중급기, 고급기 이렇게 나뉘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요즘 뭐 어떤 것부터 보니까 보급기인데 CF 잘 만들어서 나가는 것들도 있습니다만, 자, 지금 보시는 모토글램은요, 감히 중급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하지만 가격만큼은, 고객님께서 가입할 수 있는 조건만큼은 그 어떤 스마트폰보다도 멋지게 부담 없이 만들어 놨어요. 오늘 기기값 0원에 가져가십시오. 요금제만 SK텔레콤의 스마트폰 전용 요금제 중에 가장 저렴한 올인원 3호 요금제 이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 가입비도 0원에 가져갈 수 있는 것이고 기기값도 0원에 가져갈 수 있는 찬스입니다. 색상만 선택하세요. 블랙이냐 화이트냐 요것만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뒷모습의 색상이 다르고요. 전면부는 거의 흡사합니다. 옆부분에 베젤이 살짝 골드빛이 뜨느냐 실버톤이 뜨느냐 요 차이만 다를 뿐인데 블랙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살짝 유선형이죠. 각진 게 아니라서요. 손에 잡히는 그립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500만 화소의 카메라에 더불어서 플래시 기능 탑재가 돼 있고 요걸로 그냥 사진만 찍는 것이 아니라 동영상도요. HD 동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뒷면에는요. 이렇게 살짝 빗살 무늬도 들어가 있는 것과 동시에 스크래치가 잘 나지 않는 이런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을 하셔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화면 크기가 정말 큼지막합니다. 네.
스마트폰 중에서도 큰 편 3.7인치예요. 그러니까 약 10cm 가까이 되는 저 크기로 여러분은 모든 거를 시원시원하게 즐기실 수 있는 거죠.
안쪽에는요, 인터넷이 지원이 되다 보니까 날씨라든가 뉴스라든가 이런 거 매일매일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그리고 뭐 시계, 그 외 라디오, FM 라디오 기능 지원되면서 지상파 DMB TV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따져보세요. 안 되는 모델도 많더라고요.
이거 꼭 따져보세요.
네.
왜냐하면 스마트폰 중에 저거 안 되는 거 너무 많아서 일반 폰일 때 나 DMB 봤었는데 스마트폰으로 가니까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 이거 가지고 계신다면 DMB TV, 그것도 3.7인치 저렇게 해상도 높은 화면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죠? 말이 지상파지 뭐 YTN이랄까 TVN 이런 케이블 채널도 나오고요. 스포츠 채널도 다양하게 나오니까 지금 광저우에서 하는 그 게임 꼭 챙겨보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거 하나쯤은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요, 인터넷도 집에서 컴퓨터로 쓰던 그 환경 거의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화면이 좀 작다고요. 이렇게 손가락 두 개로 직관적으로 확대도 했다가 와, 진짜 커졌다. <laughs> 그리고 다시 작아졌다가 가로보기도 가능합니다. 돌리면 자동으로 착 넘어가는 이런 기능까지 쭉 사용을 해보시고, 자, 여기까지는 어느 스마트폰이나 기본으로 다 되는 부분들. 아, 지상파 DMB는 안 될 수도 있구나.
네.
자, 그 외에 요 티맵, 요게 되는지 안 되는지도 꼭 따져보셔야 될 것이, 요게 뭐냐면요, 내비게이션입니다. 그 어떤 차량용 내비게이션에 뒤지지 않은, 오히려 그 위에 있다고 봐도 괜찮은. 왜냐? 실시간 교통정보와 더불어서 맵 업그레이드가 자동으로 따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써봤는데요. 교통안전 정보까지도 잘 알려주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여러분이 차에서 가지고 계시는 그 내비게이션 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질도 굉장히 좋아서요. 눈에도 잘 들어오고요. 저는 택시 탈 때도 이거 이용하면 좋더라고요. 막히는 길에 꽉 갇혀있으면 택시비에 올라가서 마음 불안하신 분들 가지고 다니면서 기사님께 보여주세요. 그렇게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요, 요즘 남성분들 주식 거래 많이 하시죠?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주식 관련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요거요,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데, 야, 오늘 주식이 어떻게 움직였나? 자, 이런 것들. 코스피가 야, 1913까지 살짝 떨어졌군요. 일간, <laughs> 주간, 이렇게 그래프 쭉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외에도 주식만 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관련 정보, 나는 좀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기저기 뭐 동네 부동산 다 찾아가실 필요 없이 그냥 스마트폰으로 검색만, 지금 저희 회사 주변에 이렇게 아파트가 떴습니다. 요거 다 들어가서 자, 시세 확인이 가능해요. 매물이 뭐가 뭐가 떴나 이런 거 눌러서 마음껏 마음껏 다 확인해 보십시오. 가격이 얼마인지, 몇 평형인지, 언제 뜬 매물인지 이런 거 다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요, 또 하나, 요 교통정보 면에서는 진짜 예술입니다. 네.
예술입니다. 왜 CCTV까지 저렇게 보시면서 무슨 일이 있나 없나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막히는 곳 피해 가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생활이 굉장히 편해지시겠죠.
그냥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CCTV로 어디 어디에 있는 CCTV에 연결이 돼서 거기가 길이 막힌지 안 막힌지 확인까지 되는 스마트폰. 괜찮죠. 자, 여기에 모토글램은요, 스마트폰만 덜렁 가는 것이 아니라 기본 액세서리까지 아주 훌륭하게 갑니다. 배터리 2개는 기본이고 여기에 차량용 충전기 전용으로 따로 사셨다고요? 사실 필요 없습니다. 기본 탑재돼 있고요. 뭐 DMB 안테나라든가 외장 메모리 8GB가 기본으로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 부분도 돈 아껴 볼 수 있는 부분일 거예요. 네.
사용자를 참 배려해서 만든 폰이 모토글램인 것 같습니다. 휴대폰 보실 때는 디자인, 성능, 조건 보셔야 되는데요.
네.
오늘은 그 세 가지 여러분을 다 충족시켜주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도 동참해 보시죠. 스마트폰 원하셨다면 오늘이 기회고요. SK텔레콤이시라면 기기 변경해드리는 날 오늘이 기회입니다.
어? 완전 이쁘다. 이거 어디 거지?
Aston Culture 用我個太陽眼鏡一樣喎。
Might find it on Carnaby Street. Mais cherche sur Shopper.
You want it? Take mine.
Thank you, Ashton.
Hello, smart world. Motoglam. Motorola.